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본인이 이런 걸 만들 경우에는 high polygon으로 해야 되냐, low polygon으로 해야 되냐, 이런 것들을 본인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통 사람들이 이런 걸 할 경우에는 이제 shape merge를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약간 부드러운 high polygon인 경우에는 shape merge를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저는 모델링을 가리킬 때 boolean이나 boolean 계열은 절대 가리키지 않습니다. 당연히 boolean은 가리켜야 돼요. Shape merge도 boolean의 일종인데 shape merge도 당연히 가리켜야 됩니다. 두 개를 쓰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모델링을 가리킬 때 가리키면 안 되는데 학원이나 모든 책이 다 boolean으로 모델링을 하고 shape merge로 모델링하는 걸 가리킵니다. 그렇게 하면 늘지 않아요. boolean 방식은 polygon에서 모델링으로 하면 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모델링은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Shape merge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이렇게 부드럽게 해서 high poly로 해야 되는데 이걸 shape merge로 하면 무조건 깨지고요. 안 깨지고 한다고 해도 이건 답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델링을 편집하는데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걸린다는 거죠. 잘못됐다는 게 왜 잘못됐는지 알고 잘못됐다고 해야지 잘못됐다는 거를 외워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뭐든지 모든 맥스 수업이 알고리즘이 중요한 건데 외우니까 문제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피아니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악보 보는 법, 화성, 단조, 장조, 음악 이론 이런 걸 공부하고 이제 바이엘부터 시작해야 되는 건데 피아니스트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을 보고 데려다가 학원이나 책에서는 자, 이리 와봐 하면서 오늘부터 대중가요 K-팝 20곡 달달달 외워서 친다 이렇게 가르치니까 문제인 거예요. 자, editable poly를 했을 때 이거를 이제 뭐 bevel이나 extrude로 넣겠죠. bevel로 넣으면 깨질 확률이 높으니까 extrude로 넣고 뭐 이제 스케일 계열로 이렇게 줄인다고 하면 이게 mesh smooth를 줬을 때는 다 깨집니다. 이제 이게 가장 급할 때 쓰는 방법이에요. 가장 급할 때. 예. Mesh smooth는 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가장 급할 때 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넘어간다고 한다면, 예, 가장 급할 때, 물론 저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급할 때 씁니다. 안 쓸 수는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주고 좀 더 부드럽게 한다면 말이죠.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예, 뭐 이 정도로 하겠죠. 예, 그렇지만 이게 더 부드럽게는 이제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빨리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근데 이게 mesh smooth를 줄 때는 이 노는 vertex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거를 다 연결해 주는데 뭐 1시간 이상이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는 mesh smooth를 줄 수가 없어요. 다 작살이 나니까. 예. 그리고 정확한 공부 방법도 아닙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은 저건 당연히 도면이 있는 거죠. 도면이 있으니까 도면을 깔아 놓고, <clears throat> 도면이 없을 수도 있겠다 생각해보니 홀은 없을 수도 있겠네요. 당연히 있는 건 아니네요. 없다면 뭐 이걸 깔아놓을 필요 없겠네. 예, 뭐 없을 수도 있으니까 없다고 하겠습니다. 없겠네요. 제가 예전에 작업했던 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예, 저 안쪽 도면은 없을 수도 있겠네요. 없겠네요는 아니고. 자, 이런 경우에 직접 컷으로 하는 방법이 그나마 shape merge보다는 훨씬 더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봐도 좋은 방법이고, 예, 편집하기도 쉽고 그렇습니다. 컷으로 저 홀을 모델링 하는 거죠. 이러면 그나마 노는 vertex가 없다고 봐야죠. mesh smooth를 줄 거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고 최대한 이 segment가 있는 곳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다 주면 또 작업을 해야 돼요. 최대한 주는 게 좋아요. 있는 곳에. 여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잘못했는데 뭘 잘못했냐면, 그래서 스냅을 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edge하고 vertex하고, edge를 안 켰어요 제가. 있는 곳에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보다는 이렇게 뭐 중간에 주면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조금 그러니까 귀찮아지는 거를 저걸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예, 엣지에 들어가는 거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꼭지점으로 가는 게 가장 좋고, 꼭지점으로 갈 수 없다면 뭐 어쩔 수 없고, 네, 꼭지점으로 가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예. 일단 꼭지점으로 안 간 거는 이 캐드가 스냅이 잘 안 먹을 때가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혹시 모르니까 전체를 선택해서 weld를 주는 게 좋습니다. weld를 잘 안 먹기 때문에 조금 주시고, 값을 조금 주시고, 예.
붙지 않을 때까지 좀 주시고, 예, 엄청 클 거니까 훨씬 높은 값을 주셔야 될 거예요. 여기 이런 데가 다 붙도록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노는 vertex거든요. 그렇지만 아까 그 shape merge를 했을 때처럼 최악은 아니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연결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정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세그먼트 이렇게 주면 여기에 각이 확 져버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제가 장담을 못하고 메쉬 스무스를 줘보고 이제 답을 내리셔야 돼요. 지금 이 안에 있는 거를 빨리 선택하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지금 스크립트가 안 깔려서 스크립트로 하면 빨리 되거든요. 네, 지금 Max가 세팅이 초기화가 돼서 저희 카페에 보면 한 방에 선택해주는 그 스크립트 강좌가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이제 bevel로 넣어도 되고, 근데 이런 복잡한 모양은 bevel보다는 extrude를 추천합니다. Extrude를 하시고 스케일로 줄이는 게 훨씬 안 깨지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이제 메쉬 스무스를 주신 후에 안 깨지죠. 메쉬 스무스를 줘도. 이 상태에서 이제 모양을 편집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안에 면을 더 적어야겠군요. 이거는 이렇게 움푹 파이면 안 되네요. 그죠? 너무 팠구나. 더 줄여야 되고요. 두 단계로 내리셔도 돼요. 두 단계로. 여기 부분을, 그러니까 제 말이 뭔 말이냐면, 지금 이거 제가 이렇게 팠잖아요. 여기 부분을 처음부터 깍듯하게 깎아지르게 하려면 여기는 그냥 쭉 내리고 inset으로 해도 되고 bevel로 해도 되고, 거의 안 주고 이렇게 넓게 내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그러면 여기가 칼각이 져요. 그러고 나서 하나는 그냥 쭉 내리고, 이렇게. 근데 bevel하면 이렇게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복잡한 면일 경우에는 그냥 extrude를 하고, 스케일로 줄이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여기에 좀 칼각이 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는 그거는 본인이 어떤 모델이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각이 여기서 위에선 치고 밑에는 좀 부드럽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평면이 되고 싶을 때는요, 이것도 쉬워요. 별 어려운 거 아니고, 물론 Max가 여기 mesh smooth를 준 상태에서 edit poly를 다시 주는 건 좀 버그가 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완전히 이렇게 결정 짓지 마시고 여기서 segment는 좀 이렇게 적게 적게 주시고, 왜냐면 위에서 한 단계 더 줘야 되거든요. 적게 주시고 얘를 이렇게 합쳐 주시는 거. 그리고 이거 합치기 전에는 저장을 반드시 해 놓으세요. 원래 상태로 돌아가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합쳐도 솔직히 turbo smooth 합쳐도 원래로 다시 돌아가는 스크립트가 있긴 있어요. 저희 수업 시간에 이건 상용 스크립트라 하는데 일단은 저장을 해 놓으시고 이렇게 합쳐 주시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Graphite modeling tool에서 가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그 relax가 있습니다. Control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시면 브러쉬가 커지고요. 다시 아래로 들어가시면 브러쉬가 작아집니다. 그리고 brush strength, 브러쉬 세기는 Control Alt예요. 아니 참, Shift Alt, Shift Alt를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strength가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땅을 하는 게 가능하죠. 왜냐면 홈이 구멍이 난 것처럼 나오면 안 되니까 땅이 이렇게 파야죠. 부드럽게. 네. 윗부분은 strength를 좀 낮춰주시는 게 좋고, 단축키로 하는 게 싫으시면 여기도 있어요. Strength가. 네, 여기도 strength가 있습니다. Strength를 좀 낮추시고 난 다음에 윗부분은 살살살살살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고, 예, mesh smooth를 한 단계만 이렇게 주셔도 되고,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예, 완벽하게 본인이 원하는 홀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방법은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근데 이 두 번째 방법이 저는 여기서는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미 마지막 방법은 눈치를 채셨겠죠. 예. Displacement map을 이용하는 겁니다. Displacement map은 뭐 매우 쉬운 거라서 V-Ray 쓰시면 V-Ray displacement map을 쓰셔도 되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는 뭐 shape merge가 편할 수도 있겠고, 그림을 그리는 게 편할 수도 있겠고 그렇습니다. 이때는 뭐 segment를 많이 주셔도 되고 뭐 본인 마음이죠.
Editable Poly로 바꾸신 후에 여기서 뭐 그 라인을 그리는 명령어도 있어요. 이 뭐 자유롭게 막 라인을 그린 명령어가 있는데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select를 부드럽게 선택하면 되기 때문에 라인을 이렇게 spline segment를 이렇게 막 painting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해도 되지만 여기 선택하는 tool로 하면 되니까 선택하는 tool로. 예. 뭐 물론 이게 타블렛이 있으면 더 자연스럽게 선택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선택하면 지금 move가 일어나죠. move가 일어나는 이유는 move가 선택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는 select object로 해서 지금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본인이 그 타블렛이 없어도 뭐 상관은 없지만, 건축 CG를 하시는 사람은 컴퓨터를 정말 오래 하기 때문에 저처럼 손목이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타블렛을 쓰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V-Ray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V-Ray가 혹시나 안 깔려 있을 분 유저일 수도 있기 때문에 scanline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면 번호를 주시는 게 뭐 더 편할 분은 더 편하다고 봐야 되겠죠. set 1번 줄까요? set 1번. 그리고 컨트롤 I 하셔서 2번. 똑똑하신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Vertex sub object에서 여기는 검은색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희 카페에도 제가 자세히 설명했지만 이거 계속 똑같은 카페에 있는 걸 똑같은 내용을 계속 제가 설명하기는 좀 그래요. 이거를 segment를 완전히 이렇게 많이 주고 색깔을 더 진하게 칠했으면, 아니 더 부드럽게 칠했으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저희 또 카페에 보시면 그 object하고 크기가 가로 대 세로를 똑같이 렌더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크기는 안 똑같아도 되는데 가로 대 세로 비율을 똑같이 해야 돼요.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려면 또 너무 기니까 카페 오셔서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렌더링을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가로 대 세로 비율을 맞춰야 되는 겁니다. 가로 대 세로 비율을 여기서도 맞추고 이 object 크기도 맞춰야 돼요. 그거는 나중 카페에서 보시고, 크게 하면 크게 할수록 좋아요. 한 1500 정도. 이게 엄청 큰 거면 더 큰 한 2000, 1500 이런 식으로 크게 할수록 quality가 좋습니다. 저는 그냥 가르쳐 드린 거기 때문에 작은 그냥 크기로 하겠습니다. 감마가 또 꺼져 있냐. 제가 여러 가지 꺼져 있지 않네. 여러 가지 답변하다 보니까 세팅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는 세팅이 많아 가지고요. 이렇게 별로 생각보다 하얗지 않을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뭐야, 왜 이렇게 들어갔지? 죄송합니다. 이제 하얗네요. 근데 만약에 하얗게 안 나와도 방법이 있긴 있어요. 자, 됐죠? 자, 얘를 비트맵으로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로 조정을 하셔도 돼요. 이걸로 crop, 포토샵에 가셔서 crop tool로 또 가로 대 세로 비율 조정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디서 해도 상관은 없긴 해요. 자, 너무 Shift F 누르고 다시 할게요. 너무 작게 했다. 네. 이거를 ttt.jpg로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그냥 모델링으로 쓰면 되니까. 저거를 포토샵에서 blur를 좀 주고 오는 게 훨씬 좋습니다. blur를 주고 오는 게 좋아요. 그래서 V-Ray가 안 깔려 있으면 V-Ray displacement를 못 쓰기 때문에 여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보다는 viewport에서 보는 게 좋으면 viewport 여기에 있는 displacement를 쓰시는 게 좋아요. 단 주의할 점은 modify에 있는 displacement map을 쓰려면 얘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Subdivision displacement에서 얘를 체크를 하시고 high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D 하면 displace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bitmapping으로 bitmap을 주시고 아까 했던 TTT JPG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TTT JPG를 이쪽 drag and drop을 하셔서, 아니, 뭐야, drag and drop이 안 돼. 네, 이럴 때는 여기다 drag and drop을, 죄송합니다. Blur가 있습니다. Blur를 최고값을 주면 되는구나. 제가 실수를 하나 한 게 너무 크게 했더니 여기가 잘렸네요. 그죠? 예, 공간을 여러분들 좀 남기세요. Blur 하다 보니까 잘리네. 이렇게 하고 얘를, 아이고, 왜 이러지 이거? 뭘 잘못했지? 죄송합니다. Blur 값이 여기서는 안 들어가네. 여기서 줘야 돼요. 여기서. 네, 잠시 착각, V-Ray Displacement Map하고 잠시 착각했습니다. 제가 scanline을 안 쓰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V-Ray Displacement Map이랑 착각했습니다. 여기서 blur를 주는 게 아니고, 예, 여기서 blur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델링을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displace는 쓸 일이 없죠. 저는 이제 V-Ray Displace를 쓰니까, V를 치면 여기 V-Ray Displacement Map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예, filter blur를 써도 되지만이 아니고 써야 되겠죠. 네, 여기서는 지금 보시면 instance가 되고, 예, V-Ray Displacement Map을 쓴다면, 예, 여기서 blur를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V-Ray user라면, 예, 저는 당연히 <laughs> V-Ray Displacement를 쓰니까, 예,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지금 요 displace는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예, 여기서 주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안 쓰다 보니까 이 displace를 이렇게 해서 모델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하셔도 되고, 뭐 Editable Poly를 주시고 아까 얘기했던 이 릴렉스를 주시면 이 부드럽기는 이 경계는 얼마든지 없앨 수 있습니다. 예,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